나 못해요. 저 갈 겁니다. 주말에 이메일 못 봐요. 그렇게 아세요. 저는 이런 사람이에요.
칠십 년대생이 운다. 네, 박중근 대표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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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혹시 그러면 그 리더의 자리에 계셨을 때 이 논란이 되는 구십 년대생의 신입생들도 보셨던 건가요?
음. 있었죠. 네네네.
아, 음,
많진 않았어요. 물론 그 구십 년대생이 본격적으로 지금 들어오잖아요. 특히 이제 남자 같은 경우는 이제 군 생활 끝내고
네네.
네.
들어오니까
예.
음, 음, 음,
이제 한 삼, 사 년 차 정도 들어온 것 같아요. 구십 년생에.
음,
음,
근데 우리 이제 여성들 같은 경우는 좀 더 일찍 진출을 했고,
네. 네.
음,
그래서 그 여성들 구십 년대생들 또 남자 일부. 그래서 근데 그런 것도 있지만 제가 그 멘토링을 구십 년대생 멘토링을 지금 계속 하고 있어요.
음,
어,
어, 지금도요?
어, 네, 무료로.
어, 이야.
음,
왜냐하면 후배들이 잘 살아야 제 노후가 보장되잖아요.
음,
어.
네, 얄팍한 심정으로 <laughs> 우리 후배들 너무너무 힘들어하는 직장,
<laughs> 아,
네.
갖고 싶은 직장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프레젠테이션 어떻게 해야 되는지 너무 고민들이 많아서 어, 그런 것들을 이제 삼 년 이상 계속 그 멘토링, 코칭을 또 하고 있으면서 그들이 느끼는 감정, 그들의 아픔 이런 것들을 수년간 계속 듣고 있으면서 제 직장에서 직원으로서만 그들을 본 게 아니라
네. 음,
음,
또 다른 고민하는 이제 구십 년대생들을 같이 보고 있어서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어, 일반 분들보다 이해도가 좀 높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아, 그래서 책 전반에 이렇게 구십 년생들에 대한 이해가 이렇게 쭉 녹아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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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또 말씀 듣다 보니까 또 궁금해지는데 구십 년대생들은 어떤 걸 그렇게 고민을 많이 하나요?
음,
음. 일단은 뭐 당연히 그 직장, 그러니까 구직에 대한 고민들과 내가 지금 있는, 그러니까 구직을 하고 있어도 내가 지금 있는 게 지금 제대로 있는 건가?
네.
음,
음,
나는 어떻게 가야 되나? 하, 상사랑 갈등이 많다.
네.
왜 그럴까? 저 사람들은.
네, 네.
이제 이런 <laughs> 이야기들이.
어, 책에 담겨 있는 그 이야기들.
네.
네.
그래서 요 이야기들은 뭐 이제 그 넌픽션이죠.
예, 예.
그들이 실제로 그 사례들은요, 거의 녹취 수준들이에요.
<laughs> 어, 생생해요.
구십 년대생들이 네, 상사들하고 부딪히는 갈등에 대해서 제가 여러 군데서 수집하고, 예전에 여기 내용 중에서는 예전에 제가 이제 그 어떤 기관에서 교육할 때 들었던 교육생들의
그래서. 네. 네.
음,
또 사례, 지금 계속 성장을 좋게 하고 있는데 제가 주례도 봐준 친구의 사례도 있어요.
네.
음,
어,
<laughs> 제가 외람되게도 사십 대 주례를 봤는데 제 그런 좋은 관계 맺으면서 그들이 살아오는 궤적들을 계속 보는 거죠.
이야. 네. 예, 예.
어, 때로는 야단도 치고 때로는 이렇게 어떤 대응 방법도 이야기해주면서 하, 뭐 피를 토하기도 하죠.
음, 네.
구십 년생 입장에서는 정말 정말 너무 아니다 저분은.
네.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도 보면서 같이 놓고서 그럼 네 행동은 또 어떻게 할 거냐. 이런 이야기도 합니다. 무조건 편들어주지 않아요.
음.
무조건 편드는 건 독이에요.
네, 네.
어, 니네 상사가 나쁜 거야. 나 알지. 이게 아니라 너의 행동에 문제는 없었는지, 어, 이렇게 부딪히게 된 이유에 너의 지분은 없는지, 사실은 되게 좀 중간적인 입장에서도 이야기를 많이 해주긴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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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받아들이나요? 그러니까 아까 회사 안에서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지, 내가 잘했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잘한 게 맞는 것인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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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런 것들을 알기가 좀 꽤나 어렵다라고 책에 적혀 있고, 그럴 때 이제 멘토나 멘티를 통해서 좀 내가 정확히 어떻게 회사 생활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자각을 해야 한다라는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네. 음, 음, 네네네. 네, 네. 네네네.
근데 구십 년생 멘토링을 하시면서 들어봤을 때 너도 잘못이 있어 이러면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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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일단 제가 그 목소리가 좀 솔깃한 경향이 있어요.
친구들이. 네.
네.
아, 설득력이 있다.
어, 네네.
네.
<laughs> 어, 그리고 이제 다양한 케이스들을 보면서 하기 때문에 어, 그런 이야기들을 너, 너, 야, 똑바로 행동해. 이런 식으로 하는 건 아니죠. 그럼 아무리 친해도 좀 약간 이제 뒤로 물러서잖아요.
음. 네, 네.
그리고 조언은 관계가 형성돼 있을 때
음.
음.
그것이 정말 제대로 조언이 흘러갈 수 있고요. 그래서 trust, trusted, be trusted가 돼야 조언도 아, 저 사람이 나를 위해 하는구나. 근데 조직에서 마찬가지예요.
음.
트러스트가 이렇게 서로가 형성이 되지 않았는데 너 똑바로 해. 잘해. 안 먹히죠. 근데 제가 조언을 하는 친구들은 제가 그런 코칭들을 하면서 진심을 보여주고 저의 성장의 과정들 보여주고 하기 때문에 트러스트가 일단 신뢰가 깔려있는 상태에서 조언이 되기 때문에 그 친구들이 직접 해봐요.
네. 음.
어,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상사에게 인사를 어떻게 하니? 라고 이야기를 해요.
음.
구십 년대생에게. 어? 네, 뭐 안녕하십니까 하죠. 그때 너의 표정은 어떤가?
음.
음.
정말 세상에 가장 밝은 표정이니? 아니면 안녕하세요 니?
그렇게까지 할 필요 있나요?
혹은 멘트는 어떻게 하니?
네.
안녕하세요. 혹시 좋은 아침입니다, 부장님. 이렇게 해본 적 있니? 글쎄요.
음.
좋은 아침 아닌데요. 이러면.
<laughs> 맞습니다. 그래서 해보라 그래요.
<laughs> 네.
해보고 그 사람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나에게 말을 해주라 그래요.
네.
음.
음.
이 주 동안 그걸 해보라 그래요. 좋은 아침입니다, 부장님. 그리고 회사 들어갈 때 다 유리잖아요. 유리에 네 웃는 얼굴 한번 비춰보고 들어가 봐라.
음.
음.
웃는 얼굴을. 그래서 그 얼굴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만나는, 그게 부장일 필요도 없어요. 누군가에게 좋은 아침입니다 라고 말을 했을 때 그들은 어떻게 너에게 반응할지.
네. 음.
사실 그런 것들을 느끼면서 관계가 더 좋아지는 걸 느껴보라. 그 짧은 말 한마디 속에서.
네.
그래서 그걸 하면은 사람 마음이 좀 약간 살짝 벽이 좀 내려오잖아요. 좋은 아침입니다, 진행자님. 처음에는 뭐지?
<laughs>
다음날 아침도 좋은 아침입니다.
네, 어, 오늘 셔츠랑 넥타이 색깔이 너무 세련되게 잘 어울리는데요?
네.
아,
아, 네. 잘 보이고 싶어서.
<laughs> 어,
<laughs> 그래서 그런 것들이 되면은
네.
네.
이제 피드백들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어,
담이 이렇게 있는데 갑자기 야, 너, 너, 너 잘못된 너, 너 고쳐 이게 아니라 내려와서 이런 부분은 너에게 도움이 돼.
음,
음.
그러면 음, 음, 음,
저 상사가 너무 싫은데 그런 거 잘, 솔직히 벽 세워놓고 싶어요. 선생님.
음, 네.
그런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저 너무 싫어요.
근데 막, 음, 음,
제가 그냥 일만 하면 되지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요?
음,
정말 멋진 질문이세요.
어,
<laughs> 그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다들.
이, 이 질문이
예.
네.
정말 정말 트렌디한 질문이에요. 왜 내가 더?
음,
예.
왜 내가 더?
내 할 일 잘했는데 뭐.
그럼 뭐 내가 뭐 회식을 왜 가야 돼?
음,
뭐 등등등 참 많은 항변들 있잖아요.
음,
네네.
왜 아홉 시, 여덟 시 반에 오라 그래? 법적으로 여덟, 아홉 시인데 그럼 나 뭐 삼십 분 전부터 나가도 되나?
네. 음,
뭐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자, 그런데 제가 이제 우리 후배들에게 이런 말이에요. 네가 여기에 있는 거 어떤 너의 어떤 너의 이익을 위해서 있는 거 맞지? 너의 실현, 이익. 근데 과연 그 관계들이 너에게 플러스로 돌아올지 마이너스로 돌아올지 생각을 해봤니?
음,
너의 행동이 네가 logical하게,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생각하는 나를 위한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너를 위한 결과값이 돌아올 거냐라고 물어보는 거죠. 막 나 못해요. 저 갈 겁니다. 주말에 이메일 못 봐요. 그렇게 아세요. 저는 이런 사람이에요. 라고 하는 것들이 과연 너한테 산수적으로 도움이 되느냐.
음,
정말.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제 다이어리에 쭉 정리해 본 게 내 속에 내가 몇 퍼센트 있어야 그것이 가장 좋은 건가. 백 퍼센트 가득 남을 절대 받아들이지 않는 것, 혹은 그 속에 뭔가가 들어와 있는 것.
음,
결과적으로 산수 계산에서 그것이 이익이 되는지, 남을 드린다는 게 나를 잃어버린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우리 이제
음,
음,
젊은 세대들한테 많은 것 같아요.
음.
남을 드리면 나를 잃어버린다. 낙타의 비유 아시죠? 사막에서 주인님 머리 좀 너무 추워요. 어, 들어와. 아, 가슴까지 좀 들어가면 안 될까요? 음, 들어와.
음,
어, 엉덩이 너무 싫어. 들어와 했더니 주인이 쫓겨난 것처럼 남을 들이면 내가 다 쫓겨난다라는 생각들이 우리 이제 똑똑한 구십 년대생들에겐 더 많이 생겨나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남을 받아들이고 남의 요구를 들어주고 남이 원하는 거, 나를 좀 희생, 이 모든 것들이 수학적으로 봐서 산수로 봤을 때 도움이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거기에 대한 이 제가 이야기를 많이 해요. 남을 드린다는 게 이게 돈이 안 되는 짓인가? 그냥 쉽게 우리 구공일 사고방식으로 그거 훨씬 더 큰 이윤으로 돌아올 수 있어, 너희들한테.
음, 음,
음.
네가 지금 쳐내는 것이 너를 지키고 되게 되게 이익이 되는 행동으로 생각하지만 그거 오히려 더 큰 재앙으로 돌아올 수 있다.
네,
왜냐? 사회적 관계는 그렇게 다져나가는 거다.
음,
남을 드림으로써 내가 더 커지는. 그죠? 아, 너무 묵직한 이야기인가요, 지금?
네. 어, 아니에요.
아, 아니요, 아니요.
어, 네.
어떻게 이렇게 구체적으로 실천할 수 있을까 생각했었고,
음, 음, 음,
음,
그리고 그러니까 구십 년대생들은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이나 그런 워라벨이 너무나 소중하기 때문에
음, 음, 네, 네. 네.
음,
그런 것들을 잃기 싫어서 굉장히 애를 쓰는 세대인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
근데 거기에 이제 회사 일이나
네,
음,
음,
다른 사람의 요구나 이런 것들을 들여라.
음,
그런 것들을 어떻게 받아들일까?
음,
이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음,
들으면서. 네.
음.
어. 근데 그냥 단순하게 그냥 뭐가 나에게 득이 되는 행동이냐라고 그냥 단순하게 따져보면 사실 그냥 윗사람한테 잘 보여서 나쁠 건 없잖아요.
그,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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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뭐 내가 뭐 일을 잘해서 나한테 뭔가 상을 줄 수 있는 것도 사실 내 동료들보다는 윗사람이 될 가능성이 높고 나를 진급시켜주는 것도 사실은 윗사람이 될 가능성이 높고 그냥
<laughs> 네, 네, 네. 네, 네. 음, 음, 음. 네, 네.
음.
단순하게 이득만 따져도요.
네.
음.
그냥 저도 직장 생활을 했지만 그때 그냥 그렇게 생각하면 잘 보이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그냥 했거든요.
음, 음,
음.
그게 구십 년대생이랑 다른 거예요.
어, 근데 그게 왜
음, 음,
<laughs>
그렇게
음,
어, 어.
생각이 안 될까라는 게
음.
음,
사실은 좀 한편으로 좀 의문이기도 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구십 년대생이 좀 더 이해하기 어렵다라는 생각을
음, 음, 음,
음.
윗세대들은 더 하는 것 같아요. 그분들은 당연히 윗사람한테
음,
음.
잘해야지. 이게 기본 마인드셋이잖아요.
음, 음, 음.
음.
저분들이 나를 끌어줄 텐데 이거잖아요.
그렇죠. 잘해야 된다와 이익이 된다라는 게 아직 분리돼 있는 것 같아요.
네.
어,
네.
어,
어.
저희는 이제 잘해야 되지. 그냥 유교적 관점에서 잘해야 되지.
네.
딴 걸 일단은 바라지 않더라도 잘해야 된다.
네, 네. 예.
진행자분들한테 나 잘해야지. 굽신굽신 굽신. 근데 그게 꼭 뭐, 뭐를 받아낸다기보다 저를 초대해 주시고 진행하는 분들에게 내가 좋은 모습을 보이는 게 맞는 거다.
네. 아, 네.
근데 내가 뭐 저 사람한테 뭐 잘해서 뭐 너 책 쓰고 잘났는데 알아서 초청해 준 거니까 나 하고 갈 거야.
음,
이렇게 생각하고 그게 나를 지켜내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게 결국은 이제 가고 나봐요.
어,
저를 얼마나 뒷담화를 하겠어요. 아, 저 인간이 저 책을 쓸 그릇도 아닌데 어떻게 운이
어,
음,
좋았나 보다.
음. 어,
뭐 이런 식으로 그 사람에 대한 부정적 평가를 한 보따리 풀어놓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또 가서 또 우리 친구분한테 가서 야, 그때 그 있잖아. 그 인간. 온 동네 방네 그 인간이 부적절한 인간이었다는 걸 다 알리고 다녀요.
네.
근데 그런 일들이 내가 태도 하나만 어?
좋은 관계 유지, 나한테 도움이 되는 거네 라는 생각의 전환.
음. 음.
근데 사실은요, 구십 년생의 그 마음속에 그 생각을 심어 놓은 게 누군지 아세요?
몰라요.
다 윗세대들이에요.
누구죠?
그쵸.
음.
손해보지 마라.
그럼요.
해보니까 아니더라.
그렇죠.
음.
힘들더라.
네, 그거, 그것이 굉장히 큰 트렌드예요, 지금.
음.
너 손해볼 필요 없어. 워라벨 지켜. 일단 no라고 해.
음.
너의 직무 기술서 없는 거면 no라고 해.
음.
음.
있잖아, yes라고 하지? 또 준다?
음.
음.
또 준다? 끊임없이 준다? 너 죽는다? 자, 이런 논리로 또 자기네들끼리 막 이제 풀어내요.
네.
그러니까 그 사고를 심은 것도 결국은 윗세대예요.
음.
방송을 통해 방송 만드는 사람 누구예요? 다 사십 대, 오십 대잖아요.
네.
유재석 막 가서 막 예를 이런 친구들 막 하는 방송도 영향력을 누가 받아요? 구십 년생, 공오 년대생들이 받잖아요.
네.
네.
결국 윗세대가 또 주입하고 거기에 대한 또 반발이 또 그 세대로 돌아가고.
음.
네.
근데 저는 이제 그걸 다 떠나서 자기가 존중받고 대접받는 것은 무척 중요한 일이라고 봐요.
음.
음.
솔직히 주말에 이메일을 보지 않는 게 맞아요.
네.
맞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음.
음.
그죠?
어,
<laughs> 내가 근무해야 될 시간 이외의 근무는 철저히 나의 선택이어야 되는 게 맞아요.
네.
근데 이게 저, 저희가 그런 생각 없었습니까? 우리 이제 다 칠십 년대 <laughs> 다 갖고 있어요.
아, 갑자기 열받는 기억이 떠올라가지고.
정말 하고 싶지 않았고 정말 싫다고 말하고 싶었는데 그것을 표현하는 것이 왜 세대 차이라고
네. 음. 음.
음.
말하냐. 거기서부터 문제점 출발하는 것 같아요. 이건 이상한 인간들이라서 표현하는구나 라고 생각하는 데서부터 우리가 서로를 떼는 작업들을 시작하는 거죠.
음. 음.
그게 너무 당연한 반응인데, 야 무슨 뭐, 야 무슨 사원 오늘 저기 회식이야?
네.
뜬금없이.
음. 난 스케줄이 있는데. 이따 데이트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저는 그랬어요. 야, 뭐 점심식 약속 있냐? 열한 시 오십 분에 물어봐도 없습니다 라고 했어요.
그쵸. 네.
어.
없습니다.
있어도 없습니다.
네.
아, 어?
<laughs>
아유, 당연히 없죠. 뭐 이런 거.
네.
뭐 이런 식이었는데 지금은 아홉 시에 오자마자 점심 약속 만들어요.
네.
우리 친구들이.
어.
음.
근데 그게 자기를 보호하는 방법이거든요. 우리가 누구든 밥을 같이 먹고 싶어요. 근데 밥 먹을 사람이 없다는 건 너무너무 불안해지거든요. 그건 구십 년생도 똑같아요.
음.
그러니까 아침부터 하는데 우리 이제 칠십 년, 육십 년생은 야, 뭐 김 과장, 뭐 김 차장, 뭐 이 차장, 박 차장 밥 먹으러 하자 그러면 네 그러고 갔던 사람들인데 또 욕구는 똑같아요. 같이 먹는다는 게 나쁜 게 아니고 그 시간에 또 뒷담화도 하고 수다도 떨고 스트레스도 풀고 이제 그런 것들이 자꾸 이제 세대의 차이다.
음. 음. 음.
라고 자꾸 프레임을 자꾸 씌우는 것 같아요.
음.
구십 년생은 이상하니까 얘네들은 조심해야 되고 말 한마디 잘못하면 큰일 나고, 이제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나도 그런 욕구가 있었다.
네.
아, 나도 진짜 싫었다.
네.
근데 그 싫었다는 걸 표현하는데 지지해줘야 되지 않아요?
그러게요. 네.
그죠? 맞다, 네 말이.
음.
내가 그러면 그렇게 벌어지지 않도록 조절을 해보겠다가 맞는 거예요, 사실은.
음.
음.
그래서 칠십 년생을 어, 죄송하게도 위로하지만 꾸짖기도 합니다.
네.
네.